서남대가 처음에 설립됐을 당시의 취지가 있거든요. 이제 교육부로부터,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았던 그, 어, 설립 취지가 뭐냐면, 이제 그 농어촌, 농촌, 어촌, 산촌 뭐 이런데 교육하고 의료 취약지구에 학교를 설립해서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을 잘 교육시키고 그 지역, 그 지역 주민들의 어떤 의료 서비스를 높이자라는 그런 차원에서 종합대학이 설립됐고, 또 의과대학도 그렇게 해서 이, 이 설립 허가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서남대가 남원에 있기 때문에 남원 지역, 남원을 중심으로 한 그 농어촌, 농촌, 산촌 지역의 주민들을 위한 교육과 의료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결국 학교하고 가까이 있는 또 전북 지역에 같이 에, 있는 저희 예수병원이 당연히 서남대를 인수해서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게 일단 설립 취지에 맞는다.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서남대가 이제 이렇게 파행으로 치닫고 설립자의 비리 문제로 이렇게 힘들어진 과정이 결국 뭐냐면 설립자의 전횡 때문에 그렇거든요. 설립자가 자기 마음대로 학교 교비를 끌어다가 어, 개인적으로 쓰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긴 건데, 그렇다면 앞으로 서남대가 그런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발전할 수 있다면 어떤 개인적인 목적이나 개인적인 영리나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학교가 넘어가는 것보다는 저희 병원처럼 어떤 공익적인 차원의 법인이 인수를 해서 어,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해왔던 그런 경험과 역사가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 같은 어떤 공익적 재단이 인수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몇몇 분들이 그렇게 우려를 하고 계세요. 대학을 운영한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병원이 학교를 인수해서 운영할 수 있느냐 하는데, 실제적으로 제 역사를 보면 가까이는 이제 그 예수 간호대가 있었고, 또 저희 병원이 역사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의학 교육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이미 우리나라가 이제 어, 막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근현대사의 그런 역사적 흐름 속에서 어, 어떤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에, 체계적인 그런 어떤 뭔가 정립된 시스템을 가지기 전에 저희 병원에서 먼저 어, 체계적인 수련의 제도를 미국에서부터 바로 도입을 해가지고 어, 훈련을 시켰던 그런 경험도 있고, 말씀드렸듯이 예수간호대를 운영해서 이 지역에 또 전국적으로 많은 간호사들을 배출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학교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저희 병원이 꼭 인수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여도 잠깐 말씀드리면 일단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에 음. 예, 서남의대 그 부속병원이었던 그 광주의 남강병원이 문을 닫게 됐어요.
예.
폐쇄를, 폐쇄 조치를 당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학생들이 교육하고 실습할 수 있는 데가 없어지게 돼서 저희 병원이 바로 나서가지고 학생들을 저희 병원으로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이 년간 꼬박 교육을 시켰죠. 첫 해에는 애들이 있을 데도 없어가지고요. 저희 병원 기숙사를 오픈해서 기숙사에서 다 재워주고 먹여주고 다 했습니다. 학생들한테 경비를 하나도 받지도 않고 이렇게 교육을 시켰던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작년 팔월에 관선이사가 오자마자, 아, 관선이사가 오는 발표하고 그 다음 주에 의예과 신입생 모집정지를 교육부에서 내렸어요. 그래서 모집정지 내리자마자 저희 병원이 바로 그 다음날 소송을 해가지고 그 모집정지 소송을 통해서 교육부로부터 어, 이겼죠. 그래서 학생들이 모집정지가 안 되게끔 했거든요. 그런 어떤 중요한 기여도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의대가 폐쇄 안 되게끔한 제일 중요한 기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기여도를 이제 인정 않겠다 어? 해가지고 평가위원들이 그래서 뭐 그러면 좋다, 우리도 그러면 떳떳하게 평가를 받겠다라고 했는데, 그런 이제 기여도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이 뭔가 다른 생각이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이 있습니다. 좀 아쉽. 이제 아직 이렇게 대외적으로 뭐 발표할 단계는 아니긴 하지만 음. 이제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어 이제 진전이 있고요. 아마 다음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 초에는 음. 구체적으로 이제 언론에 저희의 컨소시엄 형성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할 계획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저희도 그렇고 부영 부영건설, 부영주택이죠. 부영주택에서도 상당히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이 뭐 상당히 빠르게 진척이 되고 있어서 이제 한쪽에서 우려하고 있는 이제 재정적인 문제, 특히 이제 서남대가 워낙 재정적으로 열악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부영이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고, 저희 병원도 그렇지만 부영도 이미 이제 학교를 인수하게 같이 공동 인수를 하게 된다면 어 상당히 그 이제 어 재정적인 취약점을 뛰어넘어서 어 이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건실한 그리고 상당히 선도적인 대학으로 키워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역할은 이제 조금 복잡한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이제 뭔가 재정적인 지원을 했을 때 부영에서 어느 정도 하고 우리가 어느 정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명확하게 딱 정리가 돼야 아, 학교 문제도 어, 어디가 어느 정도를 담당하고 또 우리는 어느 정도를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운영하고 감당하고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되는데, 아직 그런 구체적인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고요.
아,
이제 큰 틀에서는 그런 거죠. 저희는 병원이기 때문에 의대하고 보건의료 계열의 에, 학사 운영이나 학생들 교육 이런 것들은 주로 책임을 지는 쪽으로는 이야기는 되고 있고요. 그 나머지의 것들 세세한 부분까지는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논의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어, 그런 구체적인 사항은 이제 상당히 오랜 기간 좀 논의가 돼서 정리가 돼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일단 큰 틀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은 주로 의대하고 보건의료 계열의 교육을 주로 담당한다, 뭐 이렇게 좀 이야기는 되고 있다. 예, 일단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제일 중요한 게 재정적인 지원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서남대 교수들이 백칠십여 명이 지금까지 십 개월간 월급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재정적인 지원에서 교수들의 월급을 일단 해결하는 게 일단 급선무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아, 의대 인증평가가 바로 이천십육 년까지 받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의대 인증평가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급선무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번에 에, 서남대가 그 경영 부실대학으로 교육부로부터 지적을 받고 교육부로부터 이거 이거를 이행해라라는 컨설팅을 받으면서 이행을 해야 되는 다섯 가지 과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에, 뭐 재단 전입금 재정지원 문제도 있지만 거기에다가 이제 교수 확보, 그다음에 학생 그 확보, 어, 학생 충원율, 그다음에 또 하나는 교사 확보. 그러니까 건물들이 학생 수에 비해서 너무나 지금 낙후돼 있고, 어, 교사 신축에 대한 또 급한 문제가 또 남아있습니다. 특히 아산 캠퍼스 쪽에 그런 부분에 대한 지타마른 기숙사하고 남원 캠퍼스의 지타만 도서관 이런 것들도 같이 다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짧은 시간에 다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중요한 문제들을 빨리빨리 서둘러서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대학이기 때문에 어, 우수한 교원들, 교수들 확보하는 문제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아, 이 학교가 뭔가 새롭게 바뀌어졌고 앞으로의 장래에 정말 좋은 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이미지 변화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 변화에 이제 전체 구성원들이 한뜻 한마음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어, 많은 이제 학생들이 어떤 서남대가 옛날에 서남대가 아니고 훨씬 더 발전하고 이 학교를 졸업하면 뭐 취업률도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뭔가 그 긍정적인 사-, 사고들이 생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그동안은 이제 언론에 이 저희 병원의 활동이나 인수 과정들을 소상하게 잘 이제 전달을 하고 또 언론에 도움도 많이 하고 그랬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너무, 어, 명지병원하고 이제, 이제 치열하게 경합을 하다 보니까 조금 과열이 돼서 결국은 이제 학교에 어떻게 보면 그 이 서남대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부실대 이런 것들이 어, 지금은 이제 전라북도를 넘어서 전국적으로 너무 퍼져나가서 너무 언론에 이렇게 노출되는 것이 잘못하면 학교 구성원, 특히 학생들이나 뭐 그 안에 일하고 있는 학교 구성원들한테 계속적인 더 많은 상처를 줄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저희 병원 내부의 어떤 의견들이 있어서 너무 언론에 이제 학교 문제가 많이 노출되는 걸 좀 자제를 하자 이렇게 저희들이 판단을 하고 이제 조금 지금은 좀 자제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부영하고 뭔가 확실하게 표면에 드러날 만한 어떤 합의가 된다면 그거는 이제 제가 또 소상하게 음. 지역 언론뿐만 아니라 뭐 이 지역 주민들, 학교 구성원들한테 다 사세-, 생-, 상세하게 전달해 드릴 겁니다. 예. 이제 그동안에 저희 병원 이제 서남대 인수 이런 과정에서 많은 도민들, 뭐 언론도 그렇고요, 어, 교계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지지와 성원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아, 이 지역 저희 병원을 사랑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이제 도민들에게 앞으로 저희 병원이 백십칠 년이 됐는데 금년에 앞으로 또 다른 백 년 동안에 또, 또 더 나아가서 이백 년, 삼백 년 동안에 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어, 지금까지 예, 봉사하고, 어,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던 것보다 더 질 높은 의료 서비스, 더 많은 봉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서남대를 인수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서남대가 저희 병원 계획대로 잘 인수가 된다면 이제 이 지역 주민들한테 더 많은, 어, 더 사랑을 더 많이 받는 그런, 어, 의료기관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제 서남대 인수 문제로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이 아직도 남아있긴 하지만 더 많이 성원해 주시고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